늦게 왔는데 모든 게 다 여기 있으니까 편하네. <laughs> 경기. 오늘도 위기였다. 늦을 뻔했어요. 아, 이거를 내가 볼 때는 브이로그로 찍어야 될 것 같아. 오늘 쌤 되게 멋있었거든, 진짜. 시간은 한 이십 분을 단축을 했어. 어. 이십 분 단축하고 마지막에 주차도 되게 멋있게 했어. 딱 주차하고 이제 내렸단 말이지. 아, 내가 볼 때 그거 브이로그를 딱 찍었으면 딱 멋있었을 건데. 음, 안타깝네요. <laughs> 하지만 쌤은 이제 워낙 바쁘기 때문에 미리 검수를 못해요. 쌤은 직업이 몇 개입니까? 두 개예요, 두 개. 유튜버도 하잖아요, 그러니까. 너희들 왜 이번 영상 안 봤니? 그 퀴즈 정답자 이번에 그 내가 그 성적 우수자는 문상을 못 주더라도 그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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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욱의 선택 우승자는 어, 쌤이 아마 차에 지금 문상이 한 삼만 원치 있을 거야. 다 뿌리겠다. 음, 댓글을 달아서 우승자를 맞추는 분에게 어, 삼만 원치 문상을 어, 쏘도록 하겠습니다.
맞추는 사람이 여러 명이면 어떡해요?
뭐 삼만 원씩 내가 하나 더 사죠 뭐. 그러면 여러 명이면 삼만 원으로 다 뿌리겠다.